당연히 남성이든 여성이든 모든 사람이 다 그 염색체를 갖고 있으니까 그 염색체를 갖고 있다고 하여서 남자니까 더 많이 발현되거나 여자니까 더 많이 발현되거나 그런 건 안 나타나겠죠. 공통으로 다 갖고 있으니까. 그러니까 사람이 가지고 있는 44개의 그 염색체, 일반적으로 남성, 여성 다 공통으로 가지고 있는 그 염색체 위에 놓여있는 정보니까 남녀에 따른 형질 발현의 빈도차가 있다 없다?
있다.
있다 없다?
없다.
없다. 지난번에 있는 걸 배웠고 없는 걸 배우겠지. 빈도차가 차이가 없다. 똑같다. 남자라고 해서 더 많이 발현되거나 그런 거 없다라는 거예요. 일반적으로 그러면 그게 이제 우성으로 유전되는 건지 아니면 그 유전병이 열성으로 유전되는 건지 그것만 파악을 잘 하시면 됩니다. 근데 뭐와 유사하게 생각하면 되냐면 우리가 배웠던 멘델의 완두콩, 그거로 생각하면 돼. 그러니까 우리가 유전을 열심히 배워줘야 하는 이유 중에 하나도 겉으로 보이는 게 다가 아니라는 거지. 그지? 눈에 보이는 게 다가 아니야. 이렇게 보이는 것만 믿으면 안 되지. 오케이? 그래서 보이는 것이 다 팩트라고 한다면 둥근 완두하고 둥근 완두들끼리 결혼했을 때 자식은 다 둥근 것만 태어나야 하잖아.
네.
그지? 근데 그렇지 않았잖아.
네.
둥근 거 둥근 거 결혼시켰는데 주름진 것도 태어났잖아.
네.
그지? 그러니까 그 집 자식이 맞아, 확실히. 그지?
네.
왜냐면 둥근 완두들이 서로 잡종이었을 때, 그지? 겉으로는 표현형이 둥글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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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둥글게 이렇게 보여도, 그지?
네.
오케이? 여기서 두 종류의 생세포를 만들어내고, 그죠?
네.
저기서도 두 종류의 생세포를 만들어내고, 맞죠?
네.
그러면 이들이 만나는 각각의 경우의 수에 의해 주름진 것도 나오잖아요. 이 집 자식 맞잖아요. 이렇게 3대1로.
네.
지금 이거는 멘델의 유전 법칙 중 무슨 법칙이에요? 드디어 3대 우성과 열성이, 우성 형질과 열성 형질이 3대1의 분리비로 드디어 분리되어 나왔네.
네.
이거 무슨 법칙이에요? 우열의 원리예요? 분리 법칙이에요? 둘 중에 하나예요. 겉으로 보이는 둥글거 둥근 거들끼리를 결혼시켰는데 드디어 주름진 형질의 자손도 태어났어요. 분리되어 나왔어요.
분리법칙.
네, 분리법칙이에요. 힌트를 엄청 줬죠? <laughs> 분리법칙이에요. 분리법칙. 오케이? 순종의 둥근 거랑 순종의 주름진 거를 결혼시켰을 때 자손제 1세대 때 둥근 거랑 주름진 엄마 아빠의 순종들끼리 결혼을 했지만 거기서 표현형 한 가지만 나왔다. 우성 형질만 나왔다. 그게 우열의 원리인 거고. 오케이? 그렇게 태어났던 F1들끼리 자손제 1세대들끼리를 결혼시켜서 이렇게 태어난 거니까. 그치? 이건 분리법칙인 거야. 이와 비슷하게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 쉽게 말하면 보조개가 선천적으로 있어. 보조개가 있는 엄마 아빠 밑에서 엄마도 보조개가 있고 아빠도 보조개가 있는데 그 엄마하고 아빠가 결혼을 했는데 거기서 자식이 보조개가 없는 자식이 태어났다면, 그지?
네.
오케이? 엄마 아빠의 표현형을 안 닮은 자식이 태어났지?
네.
아, 그럼 엄마가 바람 핀 건가?
아니요.
그 집 자식 맞다고요. 왜? 어쩔 수 있는 거야. 그래. 보조개에 대한, 보조개가 있는 대립유전인자와 보조개가 없는 대립유전인자 사이에 우열의 관계가 명확해서 얘도 임의 값을 내가 그냥 표현을 해보면 보조개가 있다는 게 대문자 T로 표현해볼게. 그것에 대한 대립형질을 소문자 T, 보조개 없는 걸 소문자 T로 나타내볼게. 그러니까 이 엄마하고 아빠가 이랬었기 때문에 소문자 T, 소문자 T 확률로 소문자 T, 소문자 T가 만났을 때 이 보조개가 없는 자식이 태어날 수 있었던 거라고. 이런 걸 배우는 거야. 사람의 유전은. 우열의 관계가 명확했던 몇 가지의 유전 같은 경우에. 그래서 혐알기가 되는 엄마가 있고요. 혐알기가 되는 경우와 혐알기가 되는 경우, 엄마 아빠가 다 혐알기가 됐어. 근데 열심히 노력을 해도 혀가 안 말려지는 자식이 태어났네. 혀가 말려지지 않는 자식이 태어났어. 오케이?
네.
그러면 이 집 자식이 아닌 게 아니라 이 집 자식이 라고 아니라고. 혐알기가 되는데도 불구하고 엄마 아빠가 혐알기가 안 되는 자식이 태어났다면 잡종이라고.
잡종.
엄마 아빠가 잡종 상태로 열성 유전인자, 혐알기가 안 되는 열성 유전인자를 하나씩을 갖고 있었던 거죠. 이런 식으로. 그지? 이런 식으로. 얘는 혐알기가 안 되는 걸 결정해주는 유전인자, 얘는 혐알기가 되는 걸 결정해주는 유전인자. 이렇게 우열관계가 명확했던 거예요. 되겠어요?
네.
오케이?
네.
오케이. 그런 형태들이 총 몇 개 나와 있냐? 여러분 책에 혐알기, 눈꺼풀. 자, 눈꺼풀이 쌍꺼풀이 있는 사람하고 쌍꺼풀이 없는 외꺼풀인 사람하고, 쌍꺼풀이 있는 엄마 아빠 밑에서 외꺼풀인 자식이 태어날 수도 있다 이 말이에요. 쌍꺼풀이 우성이니까. 돼요? 자, 다음 귓볼 모양이, 귓볼이 이렇게 옆에 있는 이 귀에 있는 턱 살로부터 분리되어 있는 사람이 있어요.
네.
오케이? 근데 되게 얇아서 바로 연결되어 있는 사람도 있어요. 오케이? 근데 이게 그런 형질을 갖고 있다 이거지, 우성 형질을 갖고 있다고 해서 우동생, 열성 형질을 갖고 있다고 해서 열동생 이런 거 전혀 아니랬어요.
네.
오케이? 그냥 빈도, 나타나는 빈도, 그것의 우열의 차이만 이렇게 있다라는 것뿐이에요.
네.
되겠어요? 그래서 보시게 되면, 자, 두 번째로 표현을 한번 해보면 분리형이 엄마 아빠가 귓볼에 대해서 분리형이야. 분리형. 근데 분리형인 엄마 아빠 밑에 부착형인 자식이 태어날 수 있다는 거지. 왜? 얘가 열성이니까.
네.
되겠죠? 이렇게 엄마 아빠를 안 닮은 자식이 태어나게 되는 경우는 이 안 닮게 태어난 이 자식이 열성형질이다 라고 본대.
네.
그럼 생각해보자. 부착형 유전자를 가지고 있는 부착형 엄마와 부착형 아빠 사이에서 분리형 태어날 수 있어 없어? 부착형과 부착형 사이에서.
분리형 태어날 수 있어, 없어?
없어요.
없어. 절대 없어. 왜냐면 얘는 소문자야, 소문자야. 소문자, 소문자. 어떻게 만나더라도 다 이것만 태어나야지. 갑자기 갑작스레 대문자 R에 대한 게 태어날 수는 없으니까.
네.
이렇게는 태어나지 않는다는 거.
네.
오, 유전 반 이상 했어, 언니. 자, 그 다음 한 장 넘겨봐. ABO식 혈액형은 조금 더 구체화된 A 유전자나 B 유전자나 O 유전자라고 하는 세 개의 유전자가 있어.
네.
이 세 개의 유전자가 뭘 결정해줘? ABO식이라는 혈액형을 결정해주는 거야. 표현형 하나를, 그러니까 혈액형이라는 그런 형질을 A 유전자, B 유전자, O 유전자 이렇게 세 개의 대립 유전자가 결정을 해주는 거죠. 물론 한 사람 몸 안에 세 개의 유전자를 한꺼번에 갖고 있진 않아요.
네.
근데 전체적으로 혈액형 타입들을 조사해봤을 때 O형이라는 사람도 있고 A형의 사람도 있고 B형이라는 사람도 있고 또 AB형이라는 사람도 있네.
네.
그러다 보니 아, 이게 어떻게 유전되는지를 봐봤을 때 관여하는 대립 유전자가 세 개고 한 사람은 딱 두 개씩만.
네. 네.
왜? 아빠로부터 엄마로부터 하나하나씩 물려받으니까.
네.
전체적으로는 세 개의 유전자가 관여하고 오케이?
네.
한 사람 몸 안에는 항상 대립 유전자 두 개만 들어있고 오케이?
네.
그래서 이건 복수의 대립 유전자가 있다라고 하여 복대립 유전의 하나예요. 복대립 유전이에요. 얘는 복대립 유전을 합니다. 오케이?
네.
복대립 유전. 그래서 거기에다 한번 써줘 보세요. 예, 써졌죠? 써져 있죠? 복대립 유전. ABOC 혈액형의 복대립 유전이라고 써져 있죠.
네.
자, 복대립 유전의 개념 정의는 이거예요. 뭐냐면 한 형질을 결정하는데 거기다 적어줘봐. 결정하는데
3개 이상의 대립 유전자가
맞아요. 세 개 이상의 대립 유전자가 관여하는 경우. 관여하는 유전. 물론 개체 하나는 두 개의 유전자를 갖는다. 물론 개체 하나는 두 개의 유전자를 갖는다. 한 명 한 명은, 한 사람 한 사람은 물론 당연히 두 개의 유전자만을 갖는다. 자, 그래서 세 개의 유전자, A 유전자, B 유전자, O 유전자 이렇게 세 개의 유전자가 혈액형을 결정하는데 관여하는 유전자야. A, B, O가. 그런데 이 세 개의 유전자가 있는데 한 명 한 명은 당연히 아빠로부터도 혈액형을 결정해준 유전자 받고 엄마한테도 받겠죠.
네.
그죠? 그래서 우리가 A형 이렇게 한글로 쓰는 형태들로 나타내진 이 A형은 표현형이야. 표현형.
네.
혈액형의 표현형을 말하는 거고 이 A형은 적혈구에 적혈구에 A타입의 당 단백질이 발현되는 거야.
네.
엄마하고 아빠로부터 물려받은 유전 정보에 의해서, 그지?
네.
A타입의 당 단백질이 발현되는 형태.
네.
오케이? 그리고 어떤 유전자? 아빠한테도 A 유전자를 받고 엄마에게도 A 유전자를 받았을 경우에도 이런 타입의 표현형이 나타날 수 있고, 또는 엄마 아빠 두 분 중한테 하나는 A 유전자를 받았어, 한 분한테는. 근데 한 분한테 O 유전자를 받아서 그럴 수 있어.
네.
왜냐면 O 유전자가 A 유전자보다는 우성이, 열성인 거야. A가 우성이고. 오케이? 이들 사이의 우열관계상 따졌을 때는 A가 O보다는 우성이어서 잡종 상태라고 생각할 때 잡종 중에 얘가 세니까 A형으로 표현된 거야.
네.
B형도 유사해, B형도. 그래서 B형도 표현형은 B형이라고 나타내지만 어떻게 된 거야? 적혈구에 B타입의 당단백질이 발현된 거야. 적혈구의 B타입의 당단백질. 그래서 이렇게 발현될 수 있는 이유 중에 하나는 아빠한테도 B를 받고 엄마한테도 B를 받고. 돼요?
네.
또 아빠한테 B를 받고 아빠 엄마 두 분 중에 한 분한테는 B가 아닌 O 유전자를 받았을 경우에.
네.
돼요? 이것도 B와 O 사이에서 우열관계가 명확해서.
네.
돼요? 근데 우리가 알고 있는 누구는 AB형은 AB형이라고 쓰긴 하지만 적혈구에 A타입의 당단백질과 B타입의 당단백질, A타입과 B타입 두 개가 다 발현되는 거야.
네.
표현형은 AB형이고 유전자형은 우리는 어떻게 나타나냐? AB 이렇게 나타내는 거지. 지금 이렇게 써져 있는 얘네들 이렇게, 그러니까 AA나 AO 또는 BB나 BO, 이건 뭐라고 해? 알파벳 기호로 나타냈으니까 유전자형이야.
네.
오케이? 여기 한글로 뒤에 AB형이에요 라고 얘기해 준 것은 표현형이지만, 그지?
네.
얘의 유전자형은 AB 이렇게 나타난다고. AB. A와 B, 엄마 아빠 두 분 중으로 하나는 A형을 받고 하나는 B형을 받고.
네.
근데 이 A와 B 두 유전자 사이에서 어땠기 때문에 AB형으로 우리가 나타내주고 있는 거야? 우열 관계가 명확한 거야? 명확하지 않았던 거야?
명확하지 않았다.
그렇지. 아까 분꽃의 그 분홍색 분꽃처럼 붉은색과 흰색 두 개가 믹스된 색깔이 나온 것처럼 두 개가 동시 발현돼서 얘 또한 A와 B 유전자 사이의 우열 관계가 명확하지 않은 거야.
네. 네.
그래서 공동으로 둘 다 동시에 발현돼 버린 거야. 그래서 우열 관계가 A 유전자와 B 유전자 사이에선 우열 관계가 명확하지 않고 이렇게 나타나기도 하고 우열의 관계가 명확하지 않아서 명확하지 않다라고요.
네.
하지 않아서 공동으로 나타내지는 거죠. 오케이?
네.
자, 이럴 수도 있고요. 또 O형은 반드시 뭐여야지?
오.
O여야지만 가능한 거야.
적혈구에 A나 B가 하나도 없어야 돼. 왜냐면 O형은 O 유전자나 완전 열성이잖아. 오케이? 그래서 이렇게 정리를 해보면 A, B, O식 혈액형을 결정해주는 대립 유전자는 총 3개이지만 A, B, O식 혈액형을 결정해주는 대립 유전자는 총 저 3개이지만, 그지? 표현형은 A형이다, B형이다, AB형이다, O형이다 이렇게 4개가 있고 유전자형은 AA, AO, BB, BO, AB, OO까지 6종류가 있는 거지.
네. 네.
그리고 문제에서 나온다면 가계도 문제로 나오겠지.
네.
예를 들자면 이렇게. 자, A형인 엄마와 B형인 아빠 사이에서 자식이 태어났다.
네.
O형의 자식이 태어났다면, 자, 이 집 자식 맞아 틀려?
맞아요.
맞을 수 있어. 우리가 유전을 배웠기 때문에 눈으로 보이는 게 다가 아니라고.
네.
오케이? 유전을 모르는 사람은 어떻게 A형하고 B형 사이에서 O형이 태어나, 못 태어나, 바람핀 거 아니야? 라고 이렇게 오해한다고. 그래서 우리가 유전을 배워야 된다고.
네.
그지? 잠재적으로 가지고 있는 열성 유전 인자가 있었기 때문인 거지. 그럼 A형과 B형, 이 엄마 아빠 유전자형 알 수 있어요? 없어요? 유전자형. 이 사람의 표현형이 아니라 유전자형. 어떤 타입이야?
AO형.
그렇지. AO여야지만 O가 태어나지. 왜? 얘는 O, O잖아.
네.
그럼 아빠와 엄마로부터 하나씩 물려받아야 되잖아.
BO형.
그치? 뭐야, 너 왜 이렇게 잘해? 에? 자, AO, BO, 그 다음 OO 이렇게.
네.
그지? 그리고 또 만약 AB형으로 태어날 수도 있는 거지?
네.
그지? 오케이, 오케이. 그죠? 자, 그 다음 AB형하고 당연히 O형 사이에서 결혼했다.
네.
그죠? 그럼 이것도 이럴 경우도 엄마 아빠랑 전혀 다른 표현형을 갖는 혈액형을 갖는 가계도가 태어날 수 있는 거고, 이렇게 결혼하게 되면 어쩌겠어?
AO형.
그치? A형하고 B형만 태어나죠. 그죠? AO, BO 어떻게 하더라도 얘가 지금 AB고 OO니까 AO랑 BO만 다 태어나니까 이 집도 마찬가지로 엄마 아빠랑 거의 표현형이 다 다른 자식들만 태어나는 거죠.
네.
오케이? 그래서 목대립 유전의 개념 정의를 전체로 정리하게 되면 우열의 관계, 유전자들에서 우열 관계를 보면 A 유전자와 B 유전자 사이에선 쌤쌤이야. 우열 관계가 없어. 근데 A와 O 사이, B와 O 사이에선 우열 관계가 명확하게 있다 보니까 이렇게 나타날 수 있어요. 오케이? 끝!